안녕하세요. 나를 발견하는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론다번의 더 시크릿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며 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변화를 가져다 준 책이에요. 더 시크릿의 핵심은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인데요. 그런데 주변에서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거에서 다 성공하면 세상 사람들 모두 성공했어야지. 무슨 요술램프도 아니고 사람은 현실적으로 살아야 해. 그런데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 말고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 책의 비밀인 끌어당김의 법칙을 시작으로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었고 할 수 있었다는 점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저도 처음에 이 책을 접했을 때는 별 생각 없이 쉬운 말 대잔치 책이로구나 하고 지나갔었는데 몇 년 후에 다시 이 책을 읽을 때에는 무릎을 탁 치면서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와, 이 말이 그 말이었구나. 그동안 내가 했던 것들이 끌어당김이었구나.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끌어당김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마음속으로 간절히 원했고 너무 설레어서 밤마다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기쁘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시각화를 했고 주변에 확언을 하기도 했었죠. 그러면서 현실로 이루어진 일이 정말 많았습니다. 소소한 물건들부터 고액의 명품백, 원하는 돈, 수입차, 또 원하는 곳으로의 이사까지도 모든 것을 이뤘고 지금도 그 과정에 있습니다. 끝은 없잖아요. 여러분도 이 책이 눈에 들어오고 귀에 들리는 때가 온다면 저와 같이 절절히 깨닫고 소름 돋고 간절히 원하는 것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책에서는 우리가 긍정적인 사고를 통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끊임없이 원하는 것에 집중하고 그것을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끼고 믿을 때 그것은 현실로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모든 것은 우리의 생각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끌어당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필요해요. 첫 번째, 원해라. 명확한 목표 설정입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구체적으로 설정하고 그 목표를 분명하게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존 아사라프의 말입니다. 인간으로서 우리가 할 일은 원하는 대상을 집중하여 생각하고 그 대상이 어떠해야 하는지 아주 명확하게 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주에서 가장 커다란 법칙인 끌어당김의 법칙이 발동된다. 당신은 자신이 가장 많이 되고 싶어하는 존재가 되고 당신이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을 끌어당긴다.
내가 하루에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떠올리고 있는지 곧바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당신의 삶은 지난날 당신이 한 생각들이 현실에 반영되어 나타난 결과물이다. 저는 처음에 이 말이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요. 지금 내 삶이 내가 원했던 결과물이라니. 그런데 가만히 잘 생각해 보니까 딱 지금만큼 원했기 때문에 지금을 살고 있는 게 맞더라고요. 그러니 다르게 생각해 보면 더 큰 것을 원하면 더 큰 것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제시벨 리튼하우스의 시와 일맥상통하네요. 내 인생을 1페니에 흥정했더니 내 인생은 그 이상을 주지 않았다. 그리하여 저녁마다 내 보잘것없는 돈을 헤아리며 간절히 원했다. 하지만 인생은 청한 것만큼만 주는 정확한 고용인, 한번 삭이 정해지면 견뎌내는 수밖에 없다. 말도 안 되게 적은 삭을 받고 일하면서 배운 딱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내가 얼마나 삭을 달라고 했더라도 인생이 기꺼이 내줬으리라는 사실이다. 여러분이 인생에 얼마만큼 원하는지 정확하게 원하세요. 책에서 말합니다. 당신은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 그것이 바로 당신이 해야 할 일이다. 명확하지 않고 뒤죽박죽된 신호를 전송하면 뒤죽박죽된 결과만 얻을 뿐이다. 내가 뭘 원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고 합니다. 종이를 꺼내서 원하는 것을 써내려가 보세요. 머릿속에 떠돌고 있는 것들을 종이에 써내려 가다 보면 생각만 할 때보다 훨씬 명확해져요. 명확해졌다면 그것은 원한 것입니다. 두 번째, 믿어라. 긍정적인 생각과 믿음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지고 있다고 믿고 그것이 실현될 수 있다는 신뢰가 필요합니다. 믿어라. 사람들은 대부분 정말로 원하는 것이 있어도 그것이 이루어지리라고 결코 생각하지 않는다. 어떻게 해서 이루어질지 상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은 내가 상상하는 만큼만 원한다고 해요. 조 바이텔리 박사가 말했어요. 당신은 소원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지 알 필요가 없다. 우주가 어떤 방식으로 스스로 바꾸어 나갈지 알 필요가 없다. 어떻게 올지는 모르기 때문에 단지 해낼 것이라는 점만 알면 된다. 세 번째, 받아라입니다. 감사한 마음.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감사한 마음을 갖고 감사의 에너지를 발산하면 그 에너지가 더욱더 많은 것을 끌어당깁니다. 너무 뻔하다고요? 하지만 뻔하다는 건 그만큼 많이 중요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고마워하지 않으면 좋은 일이 일어날 수가 없다. 왜냐하면 고마워하지 않을 때 내뿜는 생각과 감정이 모두 부정적이기 때문이다. 질투, 원망, 불만, 부족함 이런 감정들은 원하지 않는 것들만 많아지게 할 뿐이다. 새 차가 있었으면 하고 바라면서 지금 몰고 있는 차에 고마움을 느끼지 않으면 그런 부정적인 마음이 지배적인 감정이 되어 우주에 전송될 것이다. 지금 있는 것들에 감사하라. 고마운 모든 일에 대해 생각해보면 놀랍게도 감사해야 할 일이 끊임없이 꼬리를 물고 이어질 것이다. 시작은 당신이 해야 한다. 지금 바로 감사일기를 한번 써보세요. 현재 내가 갖고 있는 게 생각보다 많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믿어라가 가장 어려웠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단지 원하는 것을 얻게 되었다는 긍정적인 믿음뿐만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얼마나 믿는가와도 연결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내가 나를 얼만큼 믿고 있나, 나는 뭘 잘하고 뭘 못하나, 나에 대해 가장 많이 생각하게 했던 파트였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에머슨의 자기 신뢰라는 책을 소개하면서 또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번 2025년에는 이 끌어당김으로 평생 미뤄왔던 바디 프로필을 찍는 것과 그리고 풀 마라톤 도전을 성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성공하고 싶은지 댓글에 적어주세요. 지금 고정 댓글에 더 시크릿을 만나보세요. 여러분이 원했던 꿈, 그것은 이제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목표와 긍정적인 에너지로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화이팅!